이제는 내가 신랑 양 성모공과 신부 최다솔양이 부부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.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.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계획하셔서 이 둘을 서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. 이제 이 둘의 앞길을 예비하여 주셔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가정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I found a man stronger than anyone I know. He shares my dreams. I hope that someday I'll share his home. And I found a lover to carry more than just my secret. Still kids, but we're so in love. Fighting against all odds, I know we'll be alright this time, darling. Just hold my hand. I'm your girl. Just be my man. I see my future. 생각지도 못하게 이런저런 일들이 또 있었고 너무 많이 고생하고 마음 많이 썼을 텐데 여기까지 함께 같이 손잡고 이렇게 결혼까지 하게 돼 너무 기쁘고 행복하고 앞으로 더 행복만 가득할 수 있도록 어떤 일이든 함께 같이 생각하고 공유하면서 이해하면서 같이 헤쳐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너무 많이 사랑해요. 말도 예쁘게 하고 <laughs> 배려하고 존중하고 많이 많이 사랑하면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해. <laughs>